안녕하세요.
제압하겠어요.
풀템이네.
제압하겠어요. 약을
요거 한번 노려볼게요. 공장 운석.
누군
음, 요지에, 아, 이거 올 것 같은데.
쓸모가 보이지 않나요?
올 것 같은데 지금 빨리 누군지 확인하고 좀 때려놓자.
삶에는 남들은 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
에이, 안 되죠.
원망하지 마시.
쉬, 잠깐만. <laughs> 이건 빼죠. 일 킬 했으면 됐지.
시간이
아니, 운석, 그러니까 아까 보셨잖아요. 저도 그 황금상자 시간에 황금상자 근처에 있었을 뿐, 뿐이었지만 죽어버렸다.
안심. 받아들여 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
먹을 생각은 나도 없었다.
누군가 죽었.
그냥 근처에 있으면 죽는 거야, 이 게임은. 와, 이걸 아무도 안 와?
거쳐가는 느낌이에요.
아, 알파였구나. 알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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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파노?
돌멩이도 맞으면
<laughs> 운석, 다음 운석까지 이거 노려봅시다. 그래서 운석이 여기랑 저기네. 어, 저거는 칼라존인데 완전? 이거 못 가겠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제압하겠어요.
어우, 잘 도망가네.
잘 정리해야겠어요.
아이 잡으면은 템 좀 야무지긴 합니다.
누군가 숨어 있을 것만 같군요. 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 벗어날 생각은 말아요. 제압하겠어요.
나이스. 한 대 절었다, 쟤. 오메가 숲, 숲에 한번 가볼까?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뭐야. 조쌤. 앙쌤도 있네?
제압하겠어요. 기사가 퍼지지 않게 정리해야겠어요.
<laughs> 이거 뭐, 뭐야. 그냥 주지? 잘 먹었다잉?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
운명의 주사위로 바꿉시다. 아, 이게. <laughs> 아니, 고춧가루 잘 뿌린 애들이 너무 많은데?
놀러 왔었으면 좋.
위클 가지 말까요?
잡았.
나 분탕 좀 친다 이런 애들밖에 안 나왔는데? <laughs> 아, 이건 안 할래. 이거 그냥 뺄게요.
어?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
아니 씨, 야 이거 어떻게 백 무빙했어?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 누군가 죽었어.
뭐야. 아, 여기서 그냥 대판 싸웠구나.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 오늘은 운명.
에이, 이러면은 위킬 없죠? 다른 혈사조로 업그레이드 하자. 전설? 아, 안돼 안돼 안돼. 저 비앙카 아니면은 했겠는데. 네, 낭만은 죽었습니다.
이네요. 네요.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요. 제약하겠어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와우 씨. <laughs> 씨 무섭네. 야 무섭다 너.
마음이 편치 않아요.
잘 싸우구나.
머리가 맑아지세요.
휘노하면 아직까진 가능성 있다. 잡을, 잡을 기회 있거든요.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. 제약하겠어요. 제약하겠어요.
어우 씨 무서워라.
아직 안심할 때는 이곳은 안전하지 않아요. 벗어나기 어려울 수 있어요. 제약하겠어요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제약하겠어요.
<laughs> 컷.
실
이 줄줄이 소시지 이 편 아니야 이거? 아니 좋습니다. 컷. 학교랑 번화가 운석이네. 모사를 가볼까요? 응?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
한 명이 사라졌네.
오케이.
실례합니다.
방어전장 묘지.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키아라랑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 죽음은 모두에게 남아있는
아 이렇게 살살 긁다가 한 번에 죽이는 거구나.
평안한 죽음을.
아.
운명, 운명이
어우 세다. 잘 싸우네.
졌네.
나는 일단 트윈보 뽑아주고요. 고스트도 뽑으러 가야 되는데
네.
오늘 써야 되긴 하는데 일단, <laughs> 일단 시켜봐. 이거 준다는 생각으로 시킬게요.
한 명이 사라졌네.
안 오네. 요거 만들고 이속전장 갈게요.
만족스러워.
학교로 해서 가자.
그리운 공간이네요.
학교는 또 씨씨 따놨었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죠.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서한우랑 에이든이야? 에이든이랑 싸우자.
위로 한번 가볼까?
시간은 누군가 죽었어.
뭐야, 여기야?
벗어나기 어려울 벗어날 수 없.
아우, 맛있다. 이거는 운주 갑시다.
제압하겠어요.
풀템이네.
제압하겠어요. 운명의 발목을 잡아주세요.
오, 야, 이 템 몇 개야?
펴야겠어요.
오, 맛있다. 위클 가야겠다, 이러면.
부디
양카다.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, 사람아.
누군가 죽었어. 제 이것들이
치감이 필요한 것 같은데.
운명이에요.
쏴줘랑. 이 포스코는 어떻게 하지? 청구 갈까?
다음에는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이건 성장이에요. 나쁘지 않네.
<laughs> 그거 다 보여요, 사람아.
누군가 편히
아슈 낄까? 아슈 좋아 보이는데?
세상엔
아슈에 덧짝 그냥 오질나게 해놔야겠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아
아우, 매그햄. 안 되지. <laughs> 되겠냐고, 그게.
나쁘지 않아.
야, 그래도 위클 동안 <clears throat> 킬도 먹고, 음, 좋네요. 예, 이거는 덧도 많아서 진짜 안전하게만 하면은 계속 이 등은 하겠다.
타인의 운명을 받아들이세요. 제압하겠어요. 무엇을 원하는가? 모두 끊어내리라! 내 발톱 진조의 분노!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슬슬 눈에 띄겠어.
음, 컷! 아, 나이스. 여기 오늘, 오늘 스타트가 괜찮은데? 오백 점 각이다. 오백 점 해볼만 할지도? 나이스.